지금 사람들이 고르는 기준은 명확해요. 합리적인 가격과 실제 반응, 그 균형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부담 없이 선택하기 좋은 실용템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좋은 후기가 많고 신뢰도도 높은 제품이에요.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대표 아이템입니다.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